안 좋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분석을 그렇게 합을 분석 그렇게 하면 됩니다. 또 예. 여기서 지금 제가 한 가지 이야기 안 한 게 하나 있는데 뭐가 하면 시간이 길어질까 봐. 격을 안 해, 격. 그죠? 격은 두드러지게 나타난 이거 하나 또 이것도 하나의 격이거든. 지금 식상이 굉장히 많잖아요. 지지에도 천간에 다 이것도 하나의 충분한 격이다. 그럼 이 사람 살아나가는 데는 이걸로서 살아나간다, 사회적으로. 이거거든요. 표현 잘하고 하는데 이 유대감 좋고 성격 까치리 하면서 뭐 이런 것들이에요. 이거 하나의 격으로도 본다. 사회공 자리도 또 상관이잖아요. 상관. 그래서 식상 격이다.
두 분 식상이 발달해서 먹고 사는 의식주 잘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예?
식상이 발달해서 그냥 뭐 먹고 사는 데는 그냥 아무 지장 없이 의식주 다 해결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아니 그러면은
그렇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 것은 이 식신, 식상생재를 해야 돼.
아, 생재를 해야 돼요?
예. 식상생재, 이거는 뭡니까? 쎄빠지게 했는데 뭔가 없이 그게 어떻게 오히려 나를 도로 안 좋게 나오잖아, 지금. 그 식상생재가 복이 있는 거고 먹고 사는데 지장 없는 기지. 이거는 오지랖만 넓다. 바쁘기만 바쁘고. 그러면 내 몸 건강 조심해야 될 상황이고. 또 예.
그러면은 식신이나 식상, 뭐 상관이나 이런 거 많아도 물이 없으면은 그냥
식신이 많아도
예, 예, 물 없으면 소용없는 거예요?
식신하고 물하고는 관계 있는 게 아니고
예.
물 사주에 물이 없.
이 사주가 금이 식신이라서
아,
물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
예, 금이 식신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수가 재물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계해야 된다.
선생님, 그 합을 한 번 더 물어볼게요.
예.
저기 을경 있잖아요.
예.
근데 을경이 대운에 오는 경하고 또 합을 이룹니까?
다르지, 다르지, 다르지.
이룹니까?
대운이든 세운이든 오는 거는 다릅니다. 자, 여기서는 영향력을 이렇게 영향을 미치잖아요. 자, 만약에, 자, 경이, 경이 오잖아.
예.
경이 왔는데, 이 을경, 이 관을 바로 빼버립니다. 빼버리면 이게 뭐가 하면, 이 을은 밑에 임목에 의해 나무를, 이 뿌리를 감고 있지 굉장히 이 입지가 약하거든요. 이 자리는 이 을류는 이 묘자리입니다. 묘자리.
이 자리가 굉장히 불안한 자리예요. 그죠? 바위 틈새잖아. 따지면 바위, 바위, 바위. 그 틈새 위에 꼬랑지 하나 쫙 찍어 저 나무 뿌리 하나 뒤에 감아 있는 거 이거밖에 표현하자면. 근데 위에서 이 금이, 이어서 금이 딱 와서 금이 오면 정관은 바로 합에 의해서 빼버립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만약에 사람이라면은 죽을 수도 있다는 거죠. 죽을 수도.
그럼 정관에 해당되는 사람이요?
네?
정관에 해당되는 사람이?
정관이면 이 사람한테는 남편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남편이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 세계에 죽을 수도 있다는 거죠. 심하면. 이렇게. 그래서 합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근데 뿌리가 있으면 되게,
조상이 아닙니까? 나의 위에.
예?
남편 조상?
아니요, 관이라서 남편.
관입니다. 남편.
예?
관이라서 남편이다라고 해석하지 자리가 아니고 자리가 아니고 관이라서.
아,
자리로도 보긴 보는데.
이렇게. 만약에 뿌리가 제자리에 뿌리가 잘 있으면, 안전자리에 뿌리가 잘 있으면, 이 합이 온다 하더라도 그 시기 힘들어. 남편이 잘 있겠습니까? 자꾸 바깥으로, 바깥으로, 바깥으로 흔들릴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도 자기 이제 그 시기가 지나가면은 바람에 흔들리다가 시기가 지나가면은 안정을 찾을 수 있는데, 운에서는, 그죠? 운은 바람이 지나가면 안정을 찾을 수 있는데, 뿌리가 없으면 후룩 날려가 버리잖아요. 바람에. 그런 격과 같다는 거죠. 을유, 만약에 을이 예를 들어서 인성인 자리가 을유가 있으면, 을유 이 자리는 이 을에 대한 이 죽으면 몇 자리거든. 그래 기운이 아주 약해요. 우리 죽고 나서 묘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 그 무슨 기운이 있겠습니까 이게. 그런데 경합에 의해서 날아간다는 거죠. 굉장히 이 가장 심한 거는 죽음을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이쯤 50대 대운에서는. 또야.
저번에 그 십이지성인가 그거를 요새는 많이 안 본다고 그러셨잖아요.
예. 어떤 거야?
뭐 묘하고 뭐 태약하고 뭐 이런 거 나오는 거 있잖아요.
아, 지장간하고 이런 거?
12. 예, 그거 요새는 많이 안 보신다 그랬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안 그렇죠.
우리나라에서는 안 본다 그런 건가?
아닙니다.
뭐 일본에서 뭐
아니에요.
아니요, 지장간 말고 저분 녹광색 뭐 번 있잖아요.
묘하고 뭐 예, 예.
아, 12운성.
태왕 12운성.
예, 12운성. 예.
예.
근데 이제 보면 또 묘, 12운성 봤는데
아, 그렇지, 그렇지. 잘 안 보는데, 12운성은 잘 안 보는데, 우리 뭐고, 핸드폰에 앱에 보면 다 밑에 다 나와 있지.
예, 나오더라고요.
다 나와 있네.
예.
참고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것도 참고하는데,
참고는 해도 이렇게 아까 전에 을 그게 하기 때문에 묘가 밑에도
요 자리가 을목한테는 요 자리가 묘자리라.
예, 예.
내가 이거 보는 거 내가 안 가르쳐 드렸어요.
안 배웠는데 스쳐 지나가듯이 배웠긴 했는데.
그건 어려운 단계 아니에요? <laughs> 12운성은.
이거 손가락 보면 금방 나올 수 있도록 내가 여기서 안 가르쳐, 아, 여기는 아직까지 안 했는가 보다.
어려워요.
손만 보면 요게, 아, 이게 무슨 자리인지 12운성 알 수 있도록 내가 <laughs> 다음에 가르쳐 드릴게요.
누르니까 밑에 뭐 막 왕, 뭐 왕생 뭐 저저저.
그거는. 곧 뭐, 한 시간 하면은 그거는 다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럼 저 지지에 지장간에 이분이 불이나 물이 있으면 또 괜찮은 거예요?
예. 지장간에 있는 것은 쓸 수가 없어.
쓸 수 없다고요?
쓸 수가 없고, 그냥 내가 갖고는 있으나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건 언제 쓰이지나 하면은 운에서 그걸 끌어내가 쓰거든.
그럼 대운이나 세운에서?
그렇죠.
어,
그 대운에서 만약에 여기 수가 어디에 있노? 여기 보면 지장간에 수가 있네, 그죠?
네.
여기에 수가,
임수?
임수가 있잖아. 여기는. 이 수가 이걸 끌어내가 써야 되거든요. 끌어내가 쓰려고 하면 언제 쓰노? 이 정화가 정임의 합으로 써야 되거든. 안 그러면 이게 이제 인이라는 글자가 와고, 인도 없네. 인이라는 글자가 와고, 인신충해서 이거 깨지고 이 나와야 되는데, 나오니까 보이 이거 또 깔아쳐 보잖아. 무토로. 그래, 이건 안 되고 합에 의해서 끌어냈어야 돼, 여기서는.
아, 합으로.
그래, 정화가 오면 이걸 쓰여질 수도 있다는 거죠.
아니, 정임합 무옥 아니에요, 그러면? 아, 목이 필요한데.
그렇죠. 예. 그렇게 지장간에 있는 거는 지금 당장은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운에서 오면 쓰여질 수도 있다. 예, 그러면 이번 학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학기 뵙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